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어제 코스닥 지금 마이너스 2% 넘게 하락을 좀 하면서 조정을 좀 받았고요. 미국 증시도 어제 조정받는 모습이었습니다. 당분간은 좀 조정장 염두에 둘 것 같은데요. 천천히 조급해하지 마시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지노믹트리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자, 무엇보다 제가 또 봄맞이 이 4월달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노믹트리 주가의 흐름은요. 한번 크게 상승했었죠. 그리고 1월 10일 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미끄러져 내려와서 좀 빠지는 흐름이었는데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갔고 점점 우상향으로 가다가 조정 뒤에 그리고 나서 하락 바로 이제 오늘 이렇게 들어 올렸습니다. 그것도 거래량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 실린 상승, 특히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죠. 전일 대비했을 때 24.81% 정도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노믹트리 어떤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크게 주가가 크게 상승하고 있는지, 이 흐름이 과연 주중과 주후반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또 많은 질문들 주고 계셔서 자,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일단은요, 하락을 좀 벗어났죠. 그러면서 급등이 나와준 겁니다. 그리고 이제 25,000원 선 다시 한번 회복을 했는데 현재 상승률 무려 1위입니다, 여러분. 계속 지금 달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자, 지노믹트리는 이 체외 진단 시장에 암 조기 진단 사업을 주력으로 삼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드디어 방광암 진단 검사법이죠. 자, 얼리텍, 자, BCD 미국의 공식적인 의료 코드를 취득을 했습니다. 결과가 나온 겁니다, 여러분. 진행 중도 아니고 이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슈를 안고 주가 크게 그동안 하락분 많이 하면서 다시 한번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저는 그래서 아마 올해 또 하나의 최고의 종목 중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볼 정도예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의료보험 등재 방광암 임상 결과 주가 시작도 하지 않았고요. 이런 흐름 가운데 이제 4월달 세계 비뇨학회 결과 발표도 있죠. 특히 지금과처럼 상승과 그리고 급등 모멘텀 충분합니다. 올 30억 매출은 문제도 아니죠. 특히 혁신 의료기기 지정 이후에 얼리텍 BCD 미국의 공식 의료코드 취득한 이유가 되면서부터 주가는 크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 25,000원 아닙니다. 3자로 바뀔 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매출도 최소 2천억 달러 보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에코프로가 5조, 6조, 50조 갔잖아요. 자, 지노믹트리는 최소가 2천억이니까 2조 이상은 가야죠. 만약에 시장까지도 확대가 된다면 5조까지도요. 사실 이전에는요, 가능성만 놓고 보더라도 4만원 갔었는데 이젠 매출이 실현입니다, 여러분. 가능해진 거예요. 코앞으로 다가왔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게요, 뭐 10만원 가지 말라는 보장도 없는 겁니다. 특히 지금 외국인들 뭐 할 것 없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이 세력들이 또 매집을 끝내고 가격을 끌어올리기 시작한 걸로 보이는데요. 제 감이 좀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외인들이 더 빠르지 뭔가 있긴 있나 본데요. 정말. 그래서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오르는 거 보니까 더 큰 호재가 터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지노믹트리는요, 미래를 보더라도 특별히 걸림돌이 없다라는 거죠. 지노믹트리의 제품인 방광암 검사 키트에 전 세계를 통틀어서 특별한 경쟁자가 없다라는 거. 이제 앞으로 자, 미국의 FDA 승인만 통과되면요, 주가가 어디까지 흘러갈지 모릅니다. 다 이렇게 일단은 취득을 했기 때문에요. 굉장히 지금 기대감을 안고 주가 다시 한번 더 크게 상승할 텐데, 이 정도면 다시 한번 어떤 시점이에요? 다시 올라갈 시점이다. 우리 지노믹트리 최소 한 주라도 보유하신 분들 미리 좀 축하드리고요. 대박 호재 추가된 거니까요. 근데 이런 종목일수록 여러분 한 번 더 대형 호재 터지면요, 내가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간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뭔가 조짐이 보일 때는요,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된다는 거죠. 한창 끌어올려서 고가로 갔을 때 이때 들어가서 물리지 마시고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시점에서 난 여전히 지노믹트리를 홀딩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앞으로 이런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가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자, 이 지노믹트리 관련된 긴급 속보인데요. 직접 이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 있죠. 자, 여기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그냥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많이 의존했어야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아닙니다, 여러분. 확실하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고 신뢰할 만한 이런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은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지노믹트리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 자, 1710. 자, 이 번호로요. 두 글자로 지노믹트리의 지노라고 남기시는 분들, 특히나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예, 피드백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지노믹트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방광암 진단검사법이죠. 얼리텍 BCD 미국 공식 의료 코드를 드디어 취득했습니다. 자, 방광암 진단키트 얼리텍 B는요, 현재 경쟁자가 없다라는 점 독보적이죠. 이제 뭐 대장암이라든지 또 방광암 검사 정확도가 90% 이상, 이 제품은요 누구밖에 없다? 지노믹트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 매수 후에 내년 상반기까지만 버텨도 정말로 의미 있는 수익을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일단은요 혁신 의료기기 지정 또 상업화에 한 단계 더 다가섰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얼리텍 B 식약처 허가용 임상시험 결과 발표 이후에 이제 아주 또 좋은 타이밍에 또 재료 나와줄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자, 지금 미국의 방광암 진단검사 이 시장 규모가요 4.7조, 이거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여러분. 지금 워낙 방광암 진단 수가 많아요, 절대적으로. 그런데 공급이 이미 끊겼습니다. 지금 새로운 제품 수급이 절실한 미국이에요. 당연히 지노믹트리는 절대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여기에 특히나 지금 이번에 이렇게 의료 코드를 취득을 했는데 이 CPT, PLA 이 코드는요, LDT 바로와 같은 특정 제조업체에서 만들거나 아니면 특정 검사실에서 이 수행을 하는 고유 검사에 적용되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 PLA, 자, 이 코드를요 사용하게 되면 이 보험회사에다가 보험금을 청구할 때 이 검사실에서 고유한 검사를 구체적으로 식별할 수도 있겠고, 특히 이 코드를 사용해서 의료 서비스 청구서 작성도 할 수 있고 또 의료 청구 과정을 시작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 취득한 거, 자, 이거, 자, CPT PLA 코드는요, 오는 7월 1일부터 효력이 본격적으로 발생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흐름 가운데, 자, 지금 지노믹트리가 현재 상승률 지금 랭킹 1위를 달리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자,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미국에서는요, 자, 작년이죠. 2023년도 4월에 FDA 혁신 의료기기 선정 후에, 자, LDT 서비스 진단 판매 중으로 바로 보험 CPT 코드 등재가 2024년도, 원래는 연말이었어요. 근데 6개월 정도 앞당겨진 거고, 이미 뭐 한국에서도 2차 확정 임상 1249명, 10개 대학병원에서 완료를 마친 상태고, 마지막 통계 분석 좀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거의 지금 막바지 이르렀습니다. 아마 상반기 중에는 자, 신의료기술 신청 작업과 더불어서 이 보험 등재 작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를 좀 바라는 마음일 뿐인데요.
특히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험급여 코드 관련해서 취득을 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미국 방광암 진단시장에서 4.7조죠. 독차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섣불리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와 있지만 더 크게 급등했고 그동안 없었던 역대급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주가는 더 크게 갈밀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부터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더 많이 흔들면서 이제 올라갈 거거든요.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라는 거죠. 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서 보실 게 정말 이런 차트 그림이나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나와 있는 경우 있죠. 이런 경우 반드시 돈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확실하게 하락 뒤에 반등과 함께 추세를 잡고 위를 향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내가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은 좀 없다 보니까 떨어졌을 때는 매도하고 나올 수밖에 없었지만 지금 확연하게 다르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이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저 여러분 이 자리에서 결코 불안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지노믹트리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요. 지노믹트리의 지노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빠르게 정보는 공유할 테니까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이런 기회 확실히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노믹트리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요. 문자로 지노믹트리의 지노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성투의 결과물로 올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봄맞이 또 4월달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꼭 한번 영상 끝에 지금 확인해 보시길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정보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